안녕하세요. 연트립입니다. 제가 준비한 첫 번째 영상은 시내 면세점에 가기 전에 알아야 할 세 가지입니다. 어, 여행을 앞두고 있다면 또는 면세점을 처음 가는 초보 여행러라면 눈을 크게 뜨고 집중해주세요. 우선 시내 면세점에 대해 간단히 소개해보자면 시내 면세점은 면세품을 여행 전에 시내에서 먼저 구매할 수 있는 곳입니다. 비행기 티켓을 구매했다면 출국일 전까지 언제든 이용 가능합니다. 참 좋죠. 우리나라의 면세점은 롯데, 신세계, 현대, 신라 등이 있고 특히 명동 쪽에 몰려 있는데요. 저는 잠실에 있는 롯데 면세점에 다녀왔습니다. 자, 우선 시내 면세점에 가기 전에 가장 먼저 챙겨야 하는 것 첫 번째는 바로 여권입니다. 아무리 비행기표를 끊어왔다고 해도 여권이 없다면 시내 면세점에서 물건을 구매할 수 없습니다. 그리고 여행 가는 본인, 즉 당사자의 여권이 있어야 물건을 구매 가능하니 꼭 챙겨주세요. 두 번째, 환율 따져보기. 시내 면세점뿐만 아니라 모든 면세점은 달러를 기준으로 계산됩니다. 요즘같이 달러가 강세인 시기에는 면세점에서 물건을 구매하는 것보다 인터넷이나 할인점에서 구매하는 게 더 저렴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미리 환율을 계산해보고 면세점에서 사는 게 이득이라면 시내 면세점을 방문해보는 것을 추천합니다. 특히 고가의 물건을 구매하실 예정이라면 환율 백 원 차이가 매우 클 수 있으니 달러가 낮을 때 시내 면세점을 방문하는 것을 추천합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면세점 행사 활용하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부분인데요. 면세점은 고객을 유인하기 위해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는데 이게 꽤 짭조름합니다. 저는 주로 롯데면세점을 이용하기에 롯데면세점 기준으로 설명해보면 구매 금액 그리고 결제 수단에 따라 엘디에프를 증정합니다. 엘디에프는 롯데면세점에서 사용하는 포인트 개념인데 현금과 아주 똑같이 사용 가능합니다. 그리고 가족끼리는 선물도 가능하기에 야무지게 쓰기 좋은 포인트입니다. 실제로 저는 작년에 엄마가 면세점에서 패딩을 샀더니 엘디에프 삼십일만 원을 받았어요. 그래서 그걸 제가 바로 제 목걸이 사는데 썼었습니다. 티파니 목걸이를 무려 십칠만 원에 구매했었죠. 진짜 핵이득이죠. 이런 행사는 롯데, 신세계, 현대 등 면세점마다 다르고 또 평일과 주말이 다르니 홈페이지에서 꼭 확인하시고 방문 계획을 짜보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해서 시내 면세점에 가기 전에 알아야 할 세 가지를 살펴봤는데요. 여기서 진짜 진짜 초보 여행러라면 더 알아야 할 한 가지. 시내 면세점에서 돈을 내도 물건을 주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에잉? 이게 무슨 말이냐 하면 여행 가기 전에 물건을 구매할 수는 있어도 면세품은 출국을 해야 받는 것이기에 바로 물건을 주는 게 아니라 출국일 당일 공항에서 수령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수령받은 면세품과 함께 여행을 가야 하는 것이죠. 이해되셨나요? 이 부분은 다음에 더 자세히 다뤄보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여행을 앞두고 있는 여러분, 즐겁고 안전히 다녀오시길 바랍니다. 연트립이었습니다.